안녕하세요. 인큐TV의 핫 이슈입니다. 여러분, 여기 전광훈이 전한길을 향해 한마디 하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내 옆에 있다가 이 떠난 사람들 전한길 일타 강사를 중심으로 해서 뭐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뭐 한다 그러는데 역사는요 45년부터 48년까지 건국사입니다. 건국사. 건국사를 모르면요 역사 교수일지라도 뻥이요 뻥. 지금도 노무현을 존경한다 그러고 그리고 5.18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고 저 연설에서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를 도대체 어디서 배웠는지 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번 제3일절은 가문에 꼭 나오도록 내가 한번 설득을 해보고 그걸 만약에 거부하면 그럼 뭐 자유통일주의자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네.
전한길 강사가 강연한 내용인데 동대구역에서. 자, 이승만이 독재했고 박정희는 유신 독재했고 김대중 김영삼 민주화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 전한길은 김대중 노무현 김영삼의 관은 하나도 얘기 안 해. 이 사람들 무조건 다 잘했대. 진짜 역겨워. 진짜 역겹다고. 아니 뭐 되게 잘난 척을 해. 잘나지 않았어 당신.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전광훈과 전한길의 극우들끼리 전쟁인가요? 광화문파와 극우 집단 하나도 통합 못하는데 뭐 하겠다는 건지 참말로 한심스럽네요. 어서 헛된 망상에서 깨어나길 바라며 하루속히 윤석열의 파면과 국민의힘의 해체, 명태균과 노란한 자들과 국힘의 계엄 주동자와 내란 선동자, 배후 조종자를 처단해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